많이 늦었구나.
아, 죄송합니다.
늦었으니 본론부터 말하겠다. 대한민국에 인간이 만든 쓰레기 산이 이백삼십오 개나 된다니 쯔쯔쯔 더는 두고 볼 수 없구나.
저 산신령님, 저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기회를 달라.
예.
기회를 주면 어찌할 것이냐?
그게 기회를 주시면 그게 <laughs> 야, 네가 얘기 좀 해봐.
<laughs> 아, 이러면 어떨까요? 쓰레기가 안 만들어질 순 없으니 잘 버릴 수 있도록 홍보물이나 큐알코드를 통해 알리는 겁니다.
계속해보거라.
사실 재활용이 가능한 것들도 손쉽게 쓰레기로 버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쓰레기 양이 많아지는 것이고요. 어, 일종의 쓰레기 다이어트법을 알리는 겁니다.
쓰레기 다이어트라 좋은 생각이구나.
거기다가 탄소 중립 생활 실천법까지 딱 얹는 겁니다.
네 이놈, 당연한 것 아니더냐?
왜 맨날 나만 갖고 그래?
<laughs> 산신령님, 그런 의미에서 한 표 행사해 주세요. 아잉, 아잉!
어? <laughs> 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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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냥냥냥, 아잉, 아잉, 아잉.
은평구민 여러분, 지구를 쓰레기통에 버릴 생각이 아니라면 쓰레기를 줄이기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요? 다 같이 투표해서 지구를 구해봅시다.